ROTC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안녕하세요, 가수 박상철입니다. ROTC 39기 여러분들의 임관 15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ROTC 39기 여러분들의 건강과 행운과 그리고 행복한 일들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영토 수호해 주신 여러분들 정말 고생 많으십니다. ROTC 39기 화이팅!
안녕하세요. 39기 후배 여러분, 저는 38기 조기호라고 합니다. 올해로 임관 15주년 된다면서요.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는 임관 16주년이네요. 처음으로 첫 동기회를 한다고 해서 제가 진심으로 축하드리기 위해서 이 영상을 이 새벽에 녹화하고 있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8시 뉴스에 내보내고 싶지만 이게 뉴스거리가 안 돼서, 하지만 첫 동기회 끝나고 뒤풀이 때 사건 사고 나면 바로 출동합니다. 8시 뉴스예요. 다시 한번 임관 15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상 38기 SBS에서 근무하는 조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조은숙입니다. ROTC 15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항상 여러분들이 있어서 저희 모두들 행복하게 건강하게 잘 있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감사드립니다. ROTC 여러분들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MBC 김정근 아나운서 선배님과 함께 생방송 오늘 저녁을 진행하고 있는 이재은.
안녕하세요. 차예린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ROTC 39기 임관 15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 정말 축하드립니다.
네, 화이팅!
파이팅!
네, 동기 여러분 반갑습니다. 112 학군단 ROTC 39기 김정근입니다. 저는 지금 MBC에서 아나운서로 일하고 있습니다. 여름에 겨울에 같이 땀 흘리고 웃으면서 같이 훈련받던 게 엊그제 같은데 우리가 임관한 지가 벌써 15년이 됐네요. 다들 각자의 자리에서 열심히 잘 계신 거죠? 뭐 존댓말 쓰고 막 하려니까 좀 어색하긴 한데 지금 제 얼굴 보면서 제가 아나운서 한다 막 이렇게 박수 치면서 막 이렇게 놀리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떤 모습으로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정말 보고 싶습니다. 제가 지금 그 자리에 가지는 못하지만 이렇게 화면으로 우리의 지금 15년을 좀 같이 축하하면서 각자의 자리에서 모두 건승하시기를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언제 좋은 자리에서 소주 한잔 해요. ROTC 15주년 우리 39기 모두 파이팅입니다.